자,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Kebab Ngon입니다. 안쪽에서 먹을까? 시원하게? 여기 에어컨 있나요? Xin chào. Can I get French tacos with beef and small? 맥주는 음식 나오면 시키는 걸로. 일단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제가 시킨 건 프렌치 타코고 사이즈는 small 사이즈고요. Small 사이즈인데도 한 뼘 돼요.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안에는 beef, 소고기 들어가 있습니다. 양이 엄청 small이라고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. 양이 엄청 많다고. 그래서 small로 시켰는데 아니나 다를까 양이 상당합니다. 일단은 맥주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이거를 오, 무거워. 농후한 치즈 맛이 장난이 아니다. 소고기가 뭐 질긴 게 아니고 이렇게 소고기를 막 다짐육으로 다져서 한 거라 엄청 부드럽습니다. 생맥주보다 병맥주가 맛있어요. 어이구, 어이구. 재료가요, 막 미쳐 날뜁니다. 막 다 질질 흘러요. 양이 하도 많아서. 아, 양념 소스가 막 질질 흐르네. 밤이 약간 슬슬 질릴 때쯤에 이런 데 와서 한번 먹고 햄버거 한번 먹고 이런 로테이션을 막 돌아가면서 먹으면 질릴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한 잔 갖고 안 되겠다. 맨손으로 오면은 뭐 다 먹겠습니다. 이거 소스에 막, 기름에 육질에 질질 흘러서. 마지막 꼬챙이 엉덩이 부분에 소스가 몰려 있어서 풍미가 박살납니다.